습기 때문에 집안이 눅눅하고 불쾌한 냄새가 고민이라면 홈플래닛 습기제거제가 탁월한 해결책입니다. 강력한 제습력으로 장마철이나 습도가 높은 날에도 쾌적한 공간을 유지해주며 곰팡이 냄새와 꿉꿉한 공기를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260g의 적당한 용량과 견고한 플라스틱 용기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24개 세트 구성으로 집안 곳곳에 넉넉히 배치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사용법도 간편해 뚜껑만 열어두면 바로 습기 흡수가 시작되어 관리가 편리합니다. 실제로 물이 차오르는 모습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신뢰감이 높고 옷장이나 신발장에 두면 눅눅한 냄새가 확실히 줄어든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갖춘 홈플래닛 습기제거제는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